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4장 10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 10절에서 말씀하는 예수의 죽음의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대속적 죽음을 뜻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져야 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어떤 자세로 이 세상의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는 십자가를 짊어지는 자세로 살아야 합니다. 이 성도를 가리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자란 스승의 가르침을 그대로 따르는 자들을 말합니다. 가르침을 배웠다고 다 제자가 아니라 배운 대로 사는 사람이 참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걸어가신 인생을 한마디로 줄여서 말한다면 그것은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계시는 동안 하나님은 사랑이신 것을 증거하시면서 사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인간을 구원하시기 원하신다는 사실을 입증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고난을 감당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십자가의 도를 가르치시고 남기신 겁니다. 그렇다면 예수의 제자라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어린애라도 대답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삶을 살지 않고는 예수의 제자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한다는 것은 어떤 생활을 가리키는 것일까요? 먼저는 교회를 위한 수고와 봉사를 가리킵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를 위하여 수고하고 봉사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참여하는 일입니다. 그러니 주님의 몸인 교회를 위해 수고할 수 있으면 수고하십시오. 그 수고는 결국 주님을 위한 것이고 주님의 영광을 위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교회를 위해 고난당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일입니다. 바울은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곤란과 매맞음과 갇힘과 요란한 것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라고 증언합니다.
이 사도 바울은 교회를 위해 복음을 위해 정말 많은 고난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교회를 위해 수고하고 희생하고 고난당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 없이 면류관도 없습니다. 고난 없이는 영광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기 위해서라면 어떤 고난도 받을 각오를 하고 살 때 영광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고 영생하려면 예수님과 함께 죽고자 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바울처럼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십자가를 지는 삶을 또한 즐거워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의 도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나 구원 얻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십자가는 능력입니다. 실패이고 절망인 것 같지만 십자가는 능력이고 승리입니다. 십자가 후에 부활의 영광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삶이 매일 자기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귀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예수의 생명이 우리 몸에 나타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어느 목사님이 소의 가죽으로 제품을 만들어 판매하는 공장을 견학하셨답니다. 그런데 이 공장에서 교훈을 하나 얻었다고 합니다. 이 소가죽을 만들 때 여러 과정을 거치는데 마지막 과정에서 보니 소의 속껍질마다 여러 개의 상처 자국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상처 자국이 왜 생긴 것이냐라고 관계자에게 물었더니 그 상처는 소의 일생을 그대로 드러내는 흔적이라고 하더랍니다. 소가 나뭇가지에 찔렸던 상처, 일을 하다가 입은 상처, 심지어는 병을 앓았던 흔적들이 그 껍질 속에 그대로 드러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속껍질의 흔적을 보면 그 소의 일생이 어떠했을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다고 하더랍니다. 그 말을 들으면서 나도 예수의 흔적을 가져야지 하셨다는 겁니다. 사람의 일생에도 그러한 흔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 40이 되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소의 일생이 가죽에 나타난다면 사람이 어떤 일생을 살아왔는지는 얼굴에 나타나도록 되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흔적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매맞은 자국, 또 고문당한 흔적, 고난당한 흔적들이 그의 몸에 많이 있었습니다. 이 이외에도 사랑의 흔적, 또 용서의 흔적, 이 모든 것이 바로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예수의 흔적이었습니다. 여러분, 성도는 예수의 흔적을 남겨야 합니다. 성도다운 족적을 남겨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십자가의 고난의 흔적은 물론 서로 사랑하는 흔적, 용서를 밥 먹듯이 하는 흔적, 바보처럼 선하게 산 흔적들이 우리 인생을 수놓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를 위한 인생을 삽니다. 이익이 없으면 참여하지 않고 얻는 것이 없을 것에는 주는 것이 없습니다.
반대급부를 생각하고 베풀고 돌아올 명예를 기대하면서 봉사하고 또 사람들의 칭송을 염두에 둔 희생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와는 반대로 사셨습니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그저 주기만 원하셨고 또 사랑하기만 즐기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주님의 기쁨이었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삶으로 기뻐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 흔적이 여러분에게 있습니까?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잘못된 것은 고치고 더 나은 모습으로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세월이 갈수록 점점 더 예수의 흔적을 인생에 새겨넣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흔적들을 통하여 예수의 복음을 전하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